큐.
안녕하세요. 오늘은 먹방 대결을 해볼 건데요. 먹방 대결을 해볼 건데요. 엄마랑 같이 해볼 겁니다.
엄마예요.
<laughs> 게임 규칙은 여거 상대가 이렇게 물고 이렇게 누가 더 짧게 짧게 만드냐.
게임 규칙이 뭐예요? 아, 여기 팀이 하나 있고 이제 아빠랑도 한 번 더 하실 거죠? 자, 엄마랑 아빠의 대항전이네요. 자, 준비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엄마? 엄마, 인터뷰를 먼저 할게요.
네.
하기 전에.
네?
어때요? 이런 거?
떨려요.
아, 아들이라 떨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응원해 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준비되셨나요? 입을 띄는 순간 끝입니다.
왜 이래 자꾸 뒤로 가지 말고.
시작! <laughs> 자, 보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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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큼입니까? 요만큼입니다.
아! 잠깐만.
자, 그 다음 이제 아빠랑
어?
해서 이제 누가 더 짧은가를 해야 하는 거죠.
아, 더럽다 날란다.
자, 자, 아빠.
안 해. 안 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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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긴 먹어.
자, 아빠 도전. 자, 유튜브 시청자들이 지금 보고 계세요. 아빠 안 하신다고요?
아빠 포기, 엄마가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 삼촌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거예요? 요거예요? 자, 내려놓으시고. 준비되셨습니까? 아, 저도 많이 떨립니다.
네.
하지만 기필코 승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그만. 게임 시작.
왜? 아, 진짜. 야,
엄마가 이겼다.
엄마가 이겼습니다. 축하합니다. 엄마가 이겼습니다. 자, 엄마에게 무슨 상을 주실 거예요?
어. <laughs>
자, 이거 삼촌 거랑 엄마 거랑 같이 드리세요. <laughs>
어. 둘 다 제가 먹습니다.
오, 역시 먹방 소녀.
오. 역시 비갑.
<laughs> 더러워.
뱉어. 물 좀 줄까?
끝까지 먹고 있네.
자, 구독과 좋아요 시청자분들에게 설명해 주셔야죠.
네, 이게 정답이
응?
<laughs> 이게 <coughs> 힘듭니다.
꼭 입 대고 드셔야 되겠습니까?
뭐가 힘들다는 거야? 먹는 게?
자, 구독과 좋아요 설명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
구독과 좋아요는 되게 <coughs> 많이 주세요.
끊어주세요.